오늘 본문을 찬찬히 읽다 보면 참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니엘의 믿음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지금 다니엘이 파악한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고자 명령을 내렸다는 것과, 그리고 다니엘 자신과 세 친구도 그 지혜자에 포함되어서 이제 곧 죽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소식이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또 죽음의 위협을 느끼는 바로 그때에 다니엘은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믿음을 표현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아직 소년이었습니다. 뭐 십 대 중후반, 기껏해야 정말 많이 봐야 이십, 갓 이십 대로 접어든 그러한 젊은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런 그가 절대 권력자 앞에서 보였던 이 침착함과 그리고 지혜의 말은 그가 하나님을 정말 절대적으로 신뢰하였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경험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다니엘이, 다니엘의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그리고 믿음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 이 말씀의 흐름에 따라서 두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다니엘은 지혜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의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아멘. 지금 상황은 이 절대 권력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 왕의 꿈을 왕이 꿈을 꾸었는데 이 바벨론의 그 어떠한 사람도, 그 어떠한 지혜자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이 느부갓네살이 아주 통분한 가운데, 아주 이 화가 난 가운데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여라, 그렇게 명령한 상태입니다. 근위대장 아리옥이 지혜자들을 잡아 죽이고자 나왔습니다. 근위대장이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쉬운 말로 예, 왕의 경호원장이면서 이 죄수들의 죽음, 처형을 담당했던 그런 책임자입니다. 다니엘에게 왔을 때에 이러한 권한을 가지고 아주 살기 등등한 그런 모습으로 왔을 것입니다. 왕의 엄명 이후 또 잡혀가야 할 그 순간에, 죽음이 임박한 그 순간에 다니엘이 기지를 발휘합니다.
왜 그렇게 급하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다니엘이 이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하나님 주신 지혜를 발휘해서 지금 아리옥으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찬찬히 들었고 이제 하나님 주신 지혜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찬찬히 사건 경과를 듣고 보니까 다니엘은 이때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발휘할 때임을 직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리옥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에게 이야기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직접 이야기하겠습니다. 왕 앞에 다니엘이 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꿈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앞선 구절에서 어제 말씀에서 왕의 꿈을 전혀 알지 못하는 술사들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기억하시죠? 왕이시여, 당신의 꾼 꿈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우리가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예, 재료를 다 주시면 우리가 그것을 맛있게 요리해 드리겠습니다. 알려주시면 해석해 드리겠다. 틀에 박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대답은 예, 느부갓네살의 진토, 진노와 통분을 불러일으킬 뿐이었죠. 그런데 다니엘은 완전히 다르게 대답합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예, 다른 사람의 꿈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마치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하는 이 알 수 없는 그러한 모르는 꿈을 알아내야 하는, 그리고 그 꿈을 해석까지 해내야 하는 엄청난 도전 앞에서 너무나도 침착하고 또 너무나도 정중한 자세로 너무나 흥분해 있던 이 왕을 설득하여서 시간을 얻게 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이 하나님을 다니엘은 철저히 믿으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왕 앞에 나아간 것이죠. 그리고 이 열 배의 지혜와 총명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너무나 침착하게 또 총명, 총명한 총명과 지혜로 어, 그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또 컴컴한 터널을 예, 걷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인생길에서도 내 문제보다 훨씬 크시고 또 바르, 바다를 가르지 못한다면 그 위를 걷게라도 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다니엘과 같이 그렇게 믿음으로 그런 어두움을 뚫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와 같이 이 지혜와 믿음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능히 아주 침착하게 그러한 어려운 상황을 반응하고 또 뚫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니엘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 하나님은 이 상황에 어떻게 도와주실 것입니까? 우리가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다니, 다니엘은 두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 기도의 다른 표현이 곧 절대적 신뢰 그리고 절대적 어, 믿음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다니엘이 일단 시간을 벌었죠. 네, 왕의, 왕에게로부터 시간을 얻었습니다. 놀랍게도 느부갓네살이 근위 대장을 통해서 이 다니엘을 처형하는 대신에 다니엘에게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 한번 가서 해결해봐라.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서 이 다니엘이 누구를 만났습니까? 바로 자신의 친구, 세 명의 친구 하나니아, 미사엘, 아사랴, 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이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다니엘은 이 기도의 힘을 믿는 자였습니다. 내가 일하면 내 능력만큼만 일하게 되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크기만큼 응답받게 된다. 그만큼 놀랍게 이루어진다라는 그 비밀을 다니엘은 철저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세 친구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니엘도 거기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신도 즉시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이 꿈을 왕에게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꿈을 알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꿈을 해석하게 해 주실 그 능력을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꿈을 현실로 이루어 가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철저하게 믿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친구들과 함께 무릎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다니엘을 보면 참 놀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자신과 친구들의 구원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의 목숨 살려주십시오. 제 친구들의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끝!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다니엘은 열심히 기도하기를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함께, 즉 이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심지어 갈대아 술사들까지도 구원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마치 이 이방인 라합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또 이방 나라 이방인 니느웨 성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비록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 아래 있지만 심지어 갈대아에 속하여 점을 치는 자로 살아가고는 있지만 하나님 그들을 살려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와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돌아오기를, 구원받기를 정확히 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심정을, 그 심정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믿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가장 먼저 엎드렸습니다. 세 친구, 이 중보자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 곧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포함한 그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아름다운 본이 됩니다. 위기 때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힘들 때 무릎 꿇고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 가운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과 같이 동역자와 함께 기도하시며 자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는 이 하나님의 심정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밤에 꿈에 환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너무 놀라운 것이 발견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아직 응답을 주시기 전에 그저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다, 환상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타났어요. 그런데 응답이 뭔가 들어본 뒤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타나시니 그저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응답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하는 것 그 자체가 기적임을 저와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다니엘은 세 친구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잠이 듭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참 한편으로는 다니엘이 너무나 놀랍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어, 참 태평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죽음이 임박했는데 어떻게 기도 딱 해놓고 그 밤을 지새우지도 않고 기도 딱 해놓고 딱 잠이 들어버립니까? 그죠?
반대로 생각하면 다니엘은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께 다 맡기는 그러한 어, 스타일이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손에 맡겨버립니다. 그것이 바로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입니다. 맡겼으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을 믿고 더 이상 염려하지 않는 믿음, 이것이 다니엘이 보여준 믿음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셨고, 그리고 다니엘은 막 놀라거나 막 두려워하는 대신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 그럴 줄 알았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알았다라는 듯이 예, 바로 하나님 앞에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기도하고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 맡기고 그 행사를, 그 과정을, 그리고 그 마, 마지막 결과까지도 온전히 맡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그러한 믿음인 것입니다. 꿈을 해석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리고 맡겼으면 그대로 되어질 것을 믿고 우리의 그 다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믿고 우리가 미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것이 다니엘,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온전한 절대적인 신뢰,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총 열 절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삼 절까지. 그런데 앞선 다섯 절에서 여러 가지 정말 긴박한 놀라운 사건들을 간략간략하게 기록하는 대신에 그 다음 다섯, 다섯 절에서 너무나 구체적으로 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러한 놀라운 감사를, 감격을, 믿음을 올려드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건은 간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송하는 그의 그 온전한 마음은 너무나 구체적이고 그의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다니엘은 그의 믿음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두었고, 그리고 그 궁극적인 하나님께서 그를 지으신 이유, 그 목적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건, 사고들 우리 삶 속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나와 오늘도 함께 하시며 기도했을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찬양하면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인생의 주 되시고 또 주권자 되시며 다스리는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꿈 가운데 해석하게 하시는, 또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그 분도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다니엘과 또 세 친구들을 기도를 응답하시고 즉각적으로 반응하시며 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심을 이 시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또 우리에게 다니엘과 같은 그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믿음에 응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